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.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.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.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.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.
할렐루야. 여러분, 목자님들, 말장님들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 얼마나 많이 힘드셨어요. 저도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은데 볼 수 없는 환경이라서 그래도 여러분들은 저를 보고 계신데요. 제가 영적으로 이번 주에 만나기를 원합니다. 이번 주에 주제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제예요. 많이 기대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비록 온라인 영상 부흥회지만 다 함께 참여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쉼의 시간 또 격려의 시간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재충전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보고 싶고 또 사랑하고 기도합니다. 코로나 한복판에서 힘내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목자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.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.